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자, 에프에프캠핑카 배이런 다시 재계약 시작하셨다면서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요즘 분위기는?
어, 이제 재계약 하니까 이제 기다렸던 고객들이, 어, 이제 뭐 이렇게 계약을 쭉쭉 해주시고 계시고 있고요. 어, 그리고 재계약하면서 조금 바뀌었어요, 차가.
네.
네.
어떤 부분이 바뀌었습니까?
음, 차가 크기 많이 바뀌었다 이거보다는 네. 옵션을 변화를 시켜서 한 가지 모델로 단일화를 시켰습니다.
네. 아, 그전에는 어땠는데요?
그전에는 뭐 시그너처, 시그너처 플러스 이렇게 모델별로 있다면, 등급이 있다면 이제 배이런 육사공 플러스란 모델로 단일화 시켰고요.
아, 네. 네.
기본 옵션을 확 낮췄어요.
네.
확 낮춰서 가격도 팔천구백구십만 원으로 만들었고요. 가격이 내려간 건 아니고요.
네.
실질적으로 옵션을 이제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아, 네.
기존에는 풀 옵션에 아, 다 해야 됩니다. 그 대신 할인을 많이 드렸어요.
아,
이거, 이거였다면, 그래서 어, 나 이거 필요 없는데 이걸 왜 넣어요?
선택사항으로.
이렇게 했다면 이제는 다 선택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아, 요 표가 그겁니까?
네, 맞습니다.
자, 하나 만드셨는데, 네.
<laughs> 네, 일단 제일 크게 바뀐 거는 기본 베이스 차가 엘라이트였어요.
네.
엘라이트에서 이제 지엘 등급으로 올렸습니다.
아,
지엘 등급 중에서도 옵션을 또 다 넣었어요.
네.
예를 들어 어, 지엘 등급에 들어가 있는 옵션이 어, 백밀러에 보면 여기 깜빡이 들어가 있는 거 있죠.
뭐 보이죠? 네. 네.
우리 차에 보면 있어요.
아, 여기 좀 보이시죠? 네.
예, 차에 있어요.
뒤에 들어가는 요 저거처럼.
예, 예.
네.
예, 그런 거 들어가 있고, 뭐 드라이브 와이즈라든지, 그 다음에 엘디, 엘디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차 등급을 up하고, 어, 기-, 그리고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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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이패스 들어가고, 뭐 스마트 크루즈 같은 거 들어가 있고, 그래서 등급을 확 올려서 이제 지엘 등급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게 기본 베이스예요.
네.
그래서 기본 베이스가 올라갔고, 기존에 필요 없다는 옵션, 예를 들어서 가장 필요 많이 없다는 게 뭐 자전거 캐리어, 위성 안테나 이런 거 있는데, 그게 원래는 다 기본 들어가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걸 과감히 뺐습니다.
네.
선택하실 분만 하실 수 있게.
음.
네. 플러스에만 또 몇 가지 그 추가된 사항이 있다면, 어, 가격표 보면 제일 하단에 엠비알에스라는 게 있거든요.
네. 엠비알에스. 이건 뭔가요?
네, 여기 캠핑카 수평 인지 시스템이라고 해서요.
아.
어, 우리 전용 앱이 있잖아요.
네.
휴대폰 앱에서 내 캠핑카가 기울기가 어떤지, 그러면 우리 그 주무실 때 쏠림도 없고 물도 잘 빠지게끔, 내가 평지에 주차할 수 있게끔 해드릴 수 있는 수평 인지 시스템이 탑재가 됩니다.
아. 네. 음. 음.
조절하는 거는 제가 수동으로 해야 되고 차를 움직여야 되지만, 내가 수평인지 아닌지를 보여주는 그런 게 이제 들어가 있고요.
아. 아. 네.
그리고, 어, 솔라가 뭐 고장이 났거나 솔라가 패널이 나갔거나 하는 그 솔라를 진단해주는 그런 우리 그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네. 음. 네.
플러스에는.
네.
그리고 나서 뭐 날씨 연동해서 어, 얘를 알려주는 그런 이제 첨단 기능, 그런 기능도 추가가 됩니다. 플러스에는.
아.
네, 그런 거는 제가 추가적으로 나중에 나오면서 자꾸 자꾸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요 차에 뭐 설치되어 있거나 그런 건 아닌 상태입니다. 그죠?
네, 이 차에는 현재, 예, 그렇게 추가는 되어 있지 않고, 그런데 또 지금 초창기 모델보다 또 변화된 것들은 몇 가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설명 좀 드리려고.
아, 보이시죠? 네.
예, 예. 먼저, 어, 외부 티비가 어, 기존에 이십칠 인치가 들어가지 않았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십사 인치였다면 이제 이십칠 인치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십칠 인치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꽉 차면서 더 이뻐졌죠.
네.
삼성의 스마트 티비가 이십칠 인치가 나왔어요.
아, 이건 확실히 꽉 차니까 보기 좋네요.
네. 근데 이 티비가 이백이십 전용 티비예요.
어, 그래요?
네. 그런데 저희들이 어, 얘를 분해를 해서 십구 볼트, 그 디씨로 어, 변경을 해서 개조를 해서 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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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는 없습니까? 그렇게 해도?
어, 일단은 삼성에서는 에이에스는 안 해줍니다. 그거는 단점이 있어.
아,
그래서 고객이 원하시면 이백이십 그대로 쓰게끔 해드려야 되는, 할 거고요. 티비가 일 년 동안 고장 날 일이 잘 없잖아요.
그렇죠.
예.
웬만하면 고장이 안 나죠, 요즘에.
그래서 캠핑카는 디씨가 맞다고 봐서 저희가 음. 분해를 해서 다 개조를 했어요.
음,
이게 가능한 거는 저희 에프에프에는 베트와이라는 회사와 협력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베트와이에서 그 기술을 다 자문받아서 이렇게 개조를 한 겁니다.
네.
네.
그리고요?
그리고 뭐 수도, 수도가 이렇게 조금 편한 걸로 바뀌었어요. 기존의 거는 네, 좀 작아서 좀 불편했다면 수도 꼭지가 바뀌었고요.
아, 작았죠, 좀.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외부 샤워기가 바뀌었어요.
아, 이,
네, 기존의 외부 샤워기는 이 호스를 밀어 넣는 방식이었어요.
그렇죠.
그게 굉장히 불편해서 안 들어가요.
대부분. 맞아요. 네.
안 들어가서 이제 원터치 방식으로 바뀌었거든요.
아, 네.
이게 이제 독일의 라이사 걸로 해서 여기 그렇죠.
코드를 꽂아주면 그냥, 네, 여기 지금 수전이 있는데, 쉽죠?
네, 여기에 있는데요.
꼽는 것도.
완전 쉽죠. 완전 원터치예요. 네, 모양이 보시면 이렇게 위로 턱이 있죠.
네. 음.
이걸 방향에 맞춰서 꼽아주면 끝나요.
그냥 바로, 음, 길게 빼서.
네, 그래서 네, 네, 괜찮아요.
수압 세더라고요, 이게. 네. 이렇게 해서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이걸로 바뀌었고요.
네.
그리고 어, 실내에 들어가면 운전석과 조수석이 등받이가 지금 넘어가요.
네. 어?
그래서 봉고의 기능이 원래 등받이가 운전석은 넘어갔는데 우리가 캠핑카를 만들면서 간섭이 생기는 바람에 등받이가 뒤로 제쳐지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저희 이번에 개선된 거는 운전석이 뒤로 등, 넘어가고요. 보시면 네, 보기 좋게 일단 빼고 제가 볼게요.
이제 레몬 시트가 되어 있는데. 네. 아, 공간이 충분히 생겼구나.
네, 여기 벽이 간섭이 생겼기 때문에 얘가 넘어가지 않았는데 이제는 얘가 이만큼 넘어가.
네. 네. 아, 이거 중요하죠.
네.
아, 이거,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laughs> 네. 어, 운전석은 원래 뒤로 제쳐지는 기능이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캠핑카를 만들면서 이 벽체가 커지다 보니까 넘어가지 않았거든요.
음. 네.
이 벽체를 최소화하면서 넘어가게 만들었고요.
음.
근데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순정 시트 자체가 뒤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앞으로 폴딩만 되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플러스에는 얘도 개조를 해서 넘길 수 있게끔 그렇게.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중요하죠. <laughs> 동승자가 좀 장시간 운전할 수도 있는데.
<laughs> 그렇죠. 네네.
잠깐만요.
네.
근데 배이런 마감이 되게 좋아진 것 같은데.
어, 이뻐졌죠.
좀 눈에 띄게 좋아졌는데요?
<laughs> 그렇죠. 이제 품질이 나오면서 어, 자꾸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네. 어,
예를 들면 칠도 좀 더 고급스러워졌고요.
어, 완전히 저 지, 지난번과는 다른 모습인데요?
그렇죠. <laughs>
어, 이거 좀 출고 차량인가요?
네, 요거 출고 이제 네, 여기 칠 호차, 칠 호차인데.
어, 어, 굉장히 깔끔한 마감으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아, 그전께 뭐 아직 깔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눈에 띄게 바뀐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만들수록 자꾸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마감 하나하나가 아주 깔끔하게, 선 보세요. 네. 여기에 뭔, 뭐죠, 이게?
이게 인버터예요.
이게 인버터, 인버터구나. 아,
인버터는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열에 되게 취약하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열이 일로 빠지면 팬이 자동으로 돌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그죠. 중요하죠.
네.
예, 인버터가.
그리고 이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수도 시스템인데요. 음.
밸브가 총 네 개가 하부에 달려 있거든요.
음.
두 개는 뭐냐면 외부 샤워기의 밸브입니다. 이런 것도 이제 저희들이 기본적으로 다 장착을 해드리고요.
네.
두 개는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요즘에 캠핑카 회사들이 이제 많이 발전을 하는데 기존의 배선 부분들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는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어, 실내 가서 바뀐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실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어.
자, 컨트롤 패널이 계속 진화를 합니다.
나, 더 좀 약간, 네.
네. 지금 보시면 차량 모드에서 어, 뭐 어닝 등 차량문 원격 시동이 있는데, 차량문도 여기서, 그러니까 차량문이라는 거는 운전석과 조수석 잠금이 됩니다.
네. 네. 아, 여기서 터치로요?
네, 열기도 되고요. 그래서 기존에 어, 어, 문 안 잠갔어. 아, 잠그러 가면 되게 귀찮았어요.
맞아요.
여기서 잠글 수가 있어요.
어.
자, 그리고 지금 보통 배터리 잔량이 나오잖아요.
네.
어, 사십사 퍼센트밖에 없네. 지금 비가 와.
음.
충전이 안 되잖아요.
네.
시동 걸어야 되는데 그러면 또 가서 시동 걸어야 돼요. 여기서 시동이 됩니다.
안 걸리는데? 어?
걸렸죠.
어!
<laughs> 자, 시동이 걸리면서 예, 알트가, 알트에 보면 지금 마이너스 십육 암페어 돼 있죠.
야. 네, 올라가겠죠.
이게 올라 쭉쭉 올라가겠죠.
아.
그러면서 이제 뭐 배터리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여기 올라가는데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걸려요. 내가 발전해서 배터리가 받아들이는 시간, 그래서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죠.
아, 올라가네. 네. 올라가네요.
사십 암페어, 예, 오십구 해서 어, 에스오씨 남은 것 따라 다르겠지만 백팔십까지도 올라갑니다.
아. 이게 여기서 그냥 다 컨트롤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 여기서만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앱에서도 되죠. 휴대폰 앱에서도 다 가능하고, 기존에 여기 컨트롤 패널에서는 원격 시동이나 차량문이 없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앱만 가능했고, 이제 여기도 다 가능하게 됐죠.
야, 이거 진짜 부럽네요.
네. 그 다음 또 하나 있습니다. 네. 히터에 보시면 온수매트의 어, 온도 조절을 총 십 단계로 늘렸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대부분 사람 쓰는 사람들의 온수매트가 뜨거워서 못 잡니다.
맞아요.
근데 조절을 조금만 잘하면 추워요 또.
네, 맞아요.
<laughs> 그 조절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근데 디지털로 해서 열 단계로 나눴어요.
그렇다.
예, 그러면 내가 딱 맞는 온도를 찾을 수가 있죠.
단계를.
이게 이제 디지털화가 되면서 장점인 거죠, 고객들.
아. 야, 이 차 좋아졌는데. <laughs> 야, 이거는 정말 대단한데요?
<laughs> 네, 그렇죠.
에어컨도 있고 맥스팬 다 컨트롤 가능합니다.
네. 자, 에어컨 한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온도, 풍량, 오토.
밸브, 기타는 뭐.
기존의 리모컨도 쓸 수가 있지만 여기에서 다 조절이 다 되고요.
이야.
맥스팬도 똑같습니다. 뭐 스피드 조절, 방향, 흡입 배출, 오토 모드 여기에서 조절 다 되는 거죠.
오. 자동으로 딱, 예, 돌아갑니다.
네.
맥스팬도.
네. 그리고 전자기기도 보시면 어, 뭐 냉장고, 자, 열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열봉.
이게 뭐냐면 저희가 어, 듀얼 난방 시스템이에요. 예를, 우리가 지금 배터와이의 배터리가 천백이십 암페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배터리가 남아 돌 거예요.
예. 음.
그럼 굳이 경유를 쓰지 않고 디씨, 디씨를 이용해서 우리 보일러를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보일러는 계속 켜놓으면 위험할, 어, 열봉 계속 켜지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시간 켜기, 두 시간 켜기를 해서 경유를 쓰지 않고 우리 디씨로 이용한 전기 난방이 되고요.
음.
그 다음 밸브 쪽에 한번 볼게요. 밸브에 보시면 열봉이 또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오수.
어.
오수통은 외부에 있잖아요.
얼지 말라고?
이게 겨울에는 얼어요. 그냥 얼게 쓰시는 거야.
아.
그러다가 풀로 차면 그때 한 시간 켜기에서 녹여서 밸브를 열면 돼요.
근데, 아, 녹여주는 거. 이야.
밸브는 자 어떻게 열까요? 밸브는 오수 드레인에서 버튼으로 탁 열면 전동으로 샥 열리겠죠.
다 녹인 다음에.
그렇죠.
이야.
<laughs> 이런 게 자꾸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에 보시면 실내 온도, 습도, 네, 습도, 청수 게이지, 오수 게이지의 잠수까지도 다 자꾸 진화하고 있습니다.
온도 조절까지. 어.
<laughs>
야, 베이런은 정말 요거는 진짜 끝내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량 보시면 어 이제 배터리가 충전이 많이 됐어.
아.
그러면 시동을 이제 끕니다.
요거, 아, 이거에 <laughs> 많은 분들이 반해서 지금 몇 대 계약됐어요?
네,
한 이백 대 됐나요?
네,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휴대폰으로 여기 있는 제가 똑같이 되는 거죠.
또 휴대폰 누워서도 또 가능하잖아요. 휴대폰으로. 다 똑같이 되는 겁니다.
네.
휴대폰으로 하게 되면은 <clears throat> 내가 미국에서도 한국에 있는 캠, 그 캠핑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겁니다.
엘티이니까. 네, 휴대폰만 터지면 돼요. 네, 맞습니다.
휴대폰 앱으로.
네, 네.
그대로 이 장치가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laughs> 네, 소파가 조금 더 화사해졌고요.
아, 야, 소파 좀 색깔이 바뀐 것 같은데? 네.
여기 보시면 라인을 하나 더 넣었고요.
튤립 꽃이 막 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rack이 바뀌었습니다. <clears throat> 기존 rack하고 비슷한데요.
아, 네.
기존 rack이 조금 뻑뻑했다면 되게 부드러운 rack으로 바뀌었고요.
아,
슬라이딩이 되게 부드럽죠. 여기 락만 딱 걸어주면 안 움직이는 거고요.
네. 딱 고정되고.
전에는 이게 회전이 그냥 막 돌아갔었어요.
네.
그래도 움직임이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레버가 생겼습니다. 얘를 발, 발로 딱 밟은 상태에서 회전을 할 수 있게.
아, 나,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어, 외부 티비와 동일하게 실내 티비도 삼성 티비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네, 디씨로 개조된 삼성 스마트 티비.
아, 동일하게. 아, 네. 디씨로 했으니까 이제 차량 배터리 쓰기 때문에 이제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인버터를 켜지 않아도 되죠.
벙커가 확실히 높고 넓네.
네. 네. 아, 이거 신발. 아, 신발에 발, 받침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애들이 있는 집에는 올라가기 힘들다고 해서 이 발받침대를 만들었고요.
아,
필요 없는 집을 또 있기 때문에 뺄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 워크스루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워크스루 하는 거고, 애들 있는 집은 이렇게 발받침대 자꾸 진화하고 있습니다.
네. 아, 어, 제가 처음 해봤을 때는 어, 마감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전시차가.
전시차가, 전시차가 그랬죠. 네.
근데 지금 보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 벽지가 바뀌었죠.
벽지도 바뀌었고 지금 조립된 상태를 보면 어, 이건 진짜 퀄리티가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벽지도. <laughs> 네. 아, 또 있습니다. 아까 빠져먹었네. 중요한 거.
지금 굉장히 자랑할 게 많으셔갖고. <laughs> 네, 어떤 겁니까?
<laughs> 화장실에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에요?
네네. 기존에 저 토출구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 저기서 나왔는데, 그래도 어, 바닥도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래야 물이 빨리 마른다 해서 여기 바닥 난방을 넣었습니다.
아,
여기 튀어나온 부분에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어서 어, 물기도 빨리 마를 거고요.
아, 네. 네.
난방에도 좋을 거고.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구배가 달라요.
이거 진짜 좋아요.
네.
이렇게 안 해주면 물이 잘 안 빠져요.
물이, 그렇죠.
여기나 여기 구배가 한 일 센티미터 이상 차이 나요. 그래서 물이 잘 빠지게끔.
아, 어떻게 위치에 세워도, 아, 물이 빠진다는 거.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물이 안 빠지더라도 얘가 많이 올라와 있으니 여기는 물이 고여 있지만 여기 물이 없겠죠.
네. 음. 그렇죠. 그리고 한 번만 주행하면 다 빠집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 열선이 깔려 있어서, 아니 온수난방이 깔려 있어서 막 빨리 마르겠죠.
싹 움직이면. 아.
이것도 기본으로 넣었습니다.
자, 주방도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마감. 저는 마감을 되게 좀 좋게 보는데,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되고, 이게 굉장히 깊죠?
<laughs> 네.
그리고 수전이, 예, 싱크볼이.
보여드릴까요? 네.
그래서 집에서 쓰는 수전이랑 별 다를 게 없어요.
<laughs> 네, 맞아요.
예.
저희 집 것만 합니다. 요거는 수레 받침대고.
예, 네, 네.
여기 우리 베이런이 처음 넣었는데 지금 많은 업체에서 <laughs> 따라한다보다는 안 쓰다가 아니 너무 커져, 너무 커서 안 쓰시겠다는 그런 업체들이 지금 많이 달고 있더라고요.
따라 하는 것 같아요. 예, 가, 가져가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이게 써보면 확실히 좋아요.
설거지를 해보면 알죠.
맞아요. 그러니까 설거지를 안 해본 사람들이 캠핑카를 만들어서 그래요.
얼마나 불편한지. 예.
제가 설거지 담당이라서.
<laughs>
<laughs>
이게 보면 이 수전이 깊고 넓으면 얼마나 편한데요. 안 그러면 다 주변에 물 다 튀고 막 흘리고 그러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어, 우리 베이런은 현재 만족하지 않고 계속 업그레이드 할 예정이고요.
네. 네.
뭐 불편한 게 있으면 자꾸 추가, 추가로 해서 할 예정이 있습니다.
자, 지금 몇 대까지 출고됐죠? 몇 호?
어, 지금 오늘 팔 호차 출고하고요.
음,
어, 아마 이달까지 이십사 호까지, 아, 이십이 호까지 출고되고요. 다음 달에 사십사 호. 그래서 실제적으로 한 육십 번, 칠십 번대 계약자분들은 한 한두 달 delay가 됐어요.
음,
그분들한테 굉장히 죄송하다고 제가 뭐 공지도 올리고 했는데, 어, 그 뒤에 계약된 분, 한 백 번대 넘어가신 분들은 아마 기존의 그 계약 때 출고 예상일보다 한두 달 당기실 것 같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베이런의 어, 지속되는 변화의 모습은 <laughs> 에프에프 캠핑카 채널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